해 떴네? 마일로, 해 떴어? 날씨 좋은가 봐, 밖에. 어, 어, 맥스 코를 얼마나 골던지. 오빠 밖에 산 보여? 어, 잠깐, 오, 마일로 기지개. 오, 에이구, 눈 비비고 일어나. <laughs> 우리 맥스는 일어날 생각이 없습니다. 애기? 애기? 잘 잤어, 맥스? 마일로는 다시 졸립다. 말로. <laughs> 맥스야? 아니면은 자리를 좀 옮기면 어때요? 이렇게? 호이? 오이? <laughs> 연어? 샤? 아, 이거 진짜 안 움직여. 어? 안 움직여. 어? 아니. 마일로 해 뜬 거 봐. 아니, 해는 아니지만 비는 멈췄다. 맥스야? 아우, 비가 안 와. 너무 좋아. 마일로. 마일로, sit. Let's go. 맥스야. 아이고, 맥스야. <laughs> 옳지? 아이, good boy. 아유, good boy. 어유. 맥스 집중. Good morning. 호이. 아우, 그냥. 아우, 그냥. <laughs> 근데 저희 파란 하늘이 좀 나오는 거 보니까 비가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여기 해 나온다, 오빠. 피피. 마일로 피피. 아, 우리 맥스 시원하다. 우리 맥스 컨디션 좋아요. 우리 맥스 컨디션 좋아요. 우리 맥스 컨디션, 우리 맥스 컨디션, 우리 맥스 컨디션 좋아요. 구름이 너무 멋있게 됐다. 그래도 먹구름이 아직 있네. 그치? 이 모기장은 저희가 떠나기 바로 전날 커스코에서 사갖고 온 건데 열일했어요. 모기도 다 막아줬고 파리도 막아줬고 어제는 비까지 막아주고. 아, 효자템.
<laughs> 아, 또 비 옵니다. 심란해. 또 비 와, 또. 어떡해. 응? 오빠 따끈한 커피나 한잔하고 칠하게 있읍시다. 어쩔 수 없지. 커피랑 버터랑 이렇게 잼 발라서 먹자. 오늘은 우리가 무리하지 말고 그냥 flow대로 움직입시다. 그냥 커피 마시고. 그 피라미드 레이크 island가 그렇게 예쁘대. 아, 오늘 아주 커피가 아주 맛있겠어요? 저 끝까지 달리 내 사랑. 얼마나? 와이프니까 이렇게 해주는 거야. 오빠는 딴 여자랑 결혼했으면 당장 이혼했을걸? 이렇게? 비 와도 눈은 부셔. 해가 있어서. 아, 커피.
아침에는 해를 좀 받아야 돼.
커피 진짜 잘 탔다. 너무 맛있다. 아,
아, 따봉.
진짜 따봉.
따봉이야, 나는.
왜 나 마실 때 오빠도 동, 동시에 같이 마셔?
<laughs> 마시면 안 되니?
근데 오늘 그 피라미드 레이크 되게 예쁘대. 웅장하진 않은데 옹기종기.
어, 어,
그리고 거기 가운데 island가 있는데 되게 괜찮나 봐.
음.
근데 이틀 밤만 자면 간다. 아쉽네. 시간이 너무 빨리 가. 그치? <laughs> 계속 좀 있다, 좀 있다. 이거 계속 움직이지, 저 아저씨. 내가 백 퍼센트 개런티하는데 오빠 늙으면 딱 저렇게 된다. 어?
사모님은 주무시고 계시. <laughs> 사모는 안 나오시는데.
미래의 사모님이 이제 난 거지. F 아니야. 오빤 T지. 오빠 그냥 막 아무거나 막 날리지만 알파벳 네 개 다 붙인다고. 어? 그 엠비티아이가 아니야. 오빠는 T야 확실히. 오빠 완전 쌉 T. 자. 에휴, 많이 잡수셔. 어? 그래도 이렇게 빗소리 밖에서 들으면서 커피 마시니까 진짜 좋긴 하다, 그치? 아, 마일로 빗소리 좀 들어봐. 너무 좋지? 여기가 불났을 때 화장실이 다 탔었나 봐요. 그래서 새로 지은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캠핑장 화장실 수준이 아닙니다. 이 핸드드라이어도 다이슨이에요. 여기는 샤워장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개인이 쓸 수 있는 화장실이에요. 이제 미국에서는 찾아볼 수도 없는 캠핑장 샤워 시설입니다. 이런 식으로 안에도 이렇게 깨끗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물도 다 공짜입니다. 펜션급 아닌가요? 하, 핸드폰 같은 이렇게 전자기기? 이런 거 차지하는 station인 것 같아요. 잠시 후퇴, 잠시 후퇴. 여기 안에서 좀 쉬자. 이게 끝의 비가 아니야. 마일로 up! Yes! <laughs> 이 정도 비는 뭐 아무것도 아니야. 얼른 점심 먹고 여기 호숫가나 좀 잠깐 갔다 오자. 맥스, 이제 우리 밥 먹고 이제 정신 좀 차려보자고. 어, 너무 잘 잤어? 세상에 그냥 꼬순내가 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 응? <laughs> 이제 밥 먹고 나가자. 오케이? 아유, 비 많이 멈췄어. 아직 오는데 이 정도는 껌이지 뭘. 그치? 아! <laughs> 표정 왜 그래? <laughs> 비 오는 거 멈추기 기다렸다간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그냥 밥 먹고 나갈 겁니다. 나는 베... 오늘 점심은 베이글 샌드위치 되겠시야. 아, 비 멈췄다. 밥 먹고 딱 떠나면 되겠는데? 그래도 밥 먹고 비 와도 나가야 되는 게 애들이 여기서 응가를 하네. 그치? 지금 마일로 변비 생기겠어. 지금 어제 하루 종일 안 났지, 쟤? 어, 느낌에 이제 비가 멈춘 것 같기도 한데요. 모르겠어요. 어제도 이러다가 완전히 장대비가 쏟아졌었거든요.
저희는 맥스 때문에 하이킹을 길게 못해서 parking장에서 가까운 곳만 이렇게 hopping하면서 볼 거예요. 우선은 피라미드 아일랜드에 왔습니다. 저 다리를 건너서 island로 들어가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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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일로, he's wild. <laughs> 어! 얘는 이렇게 애기를 싫어해. 어릴 때부터 애 되게 싫어했잖아, 그치? 아. Welcome to Pyramid Island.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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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아니야, 맥스야, 뭐 주는 거 아니야. <laughs> 맥스야, 엄마가 안기만 하면 깎아주는 줄 알고 착각해, 너? 자꾸? 어? 맥스야. 어? 저 오빠는 부비부비 그냥 뽀뽀야. 여기서 좀 쉬다 가자, 맥스. 이 물소리 좀 들어봐. 얼마나 평화롭니? 와, 이 섬을 빌릴 수가 있대요. Special 이벤트를 위해서. 가격은 안 나와 있지?
내놔라, 내놔라. 마일로? 네, 피라미드 레이크 바로 옆에 패트리샤 레이크라고 있거든요. 사 분만 가면 됩니다. 근데 오빠 여기 비 오고 나니까 하늘이 다시 파래졌잖아.
음.
그 스모그가 다 없어졌어. 여기가 패트리샤 레이크입니다. 근데 피라미드 레이크 바로 옆에 있어서 view가 거의 똑같아요. 먹구름이 또 밀려오기 시작해 지금. 어제 딱 어제 딱 그 느낌이야. <laughs>
Honey, honey, I got what you want. Give me all of your love, 'cause it's burning hot. It's what you do to me, babe, I can guarantee. Honey, honey, I got what you need. Yeah, under the night sky, I want your eyes all on me. Uh, don't tell me lies now, I always get mine. Don't play with me. Do you want it? Uh, can you feel me? Oh.
돼지기 타임. 마일로도 돼지기 타임. <laughs> 아, 저 씨. 비가 그치니까 바람이 이거 날아가 날아가는 거 아니야? 아우 추워 씨. 아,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laughs> 지금 개파파는 이 모기장 pack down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오, 너무 바람이 많이 들어서 저희가 여행이 거의 끝나기 때문에 마지막 날은 김치찌개입니다. <laughs> 이게 너무 다른 캠핑장은 너무 다닥다닥 붙어있어서 해먹기가 애매하더라고요. 외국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 김치찌개라기보다는 거의 부대찌개 수준이야. <laughs> 맛있겠지? 아, 진짜 이제 냉장고에 이런 거 fresh food 하나도 없다. 완전히 싹 다 넣었어. 음. 아, 추워. 그동안에 느끼한 게 싹 다 내려가지, 오늘.
음. 맞아.
한국 사람들은 좀 이런 걸 먹어줘야 돼. 어, 내 볼따구가 얼겠다, 얼겠어. 맛있다, 그래도. 마일로, up! 아이, good boy. 맥스도? 맥스는 여기서 올라가서, 옳지? 맥스 up! <laughs> 맥스 up! 엄마가 여기서 안아줘야지. <laughs>
Suddenly, the world I used to know, I see it differently. You woke me from a dream, now here's reality. Baby, baby, you are really hurting me.
이 맥스 완전히 red sun.
'Cause every time you tell me I look good and that I'm doing fine, but nothing ever changes.
맥스 잘 자.
And now I see, baby, you are hurting me. Stuck in repeat. Stop lying.